저 소리 지르면 안 돼. 사장님, 여기 술집 이름이 뭐예요?
마이미 치킨이라고 합니다.
예?
마이미 치킨이요.
마이미 치킨. 아니,
물어보라고.
아니, 여러분들 마이미 치킨. 마이미 치킨. 아, 예. 예.
네, 정말 죄송한데 밑에 손님들 계셔가지고.
예. 아, 예. 마이미 치킨. 마이미 치킨. 마이미 치킨.
어디라고?
마이미 치킨.
마인드?
마이미 치킨.
마이애미? 뭐야, 무슨 마이애미?
마이미 치킨.
마이애미?
마이애미는 누구 애미고. 아니.
마이애미?
니티야.
마이애미야?
마이미 치킨.
마이애미? 마이애미? 발음 정확히 해.
마이애미 치킨.
마이애미. 알았어, 알았어, 일단.
누구?